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산일전기 함께 좀 보실 건데요. 현재 시간 네, 팔월 오일 오후 네 시 이십오 분 오십 초 오십일 초 지나가는 중이고요. 현재 산일전기가 이 코스피 입성, 네, 자 보시면, 네, 이렇게 자 보시면, 네, 이 코스피 입성 칠월 이십구일 첫날 시초가까지 오늘 좀 명확하게 좀 급락이 네, 나왔다가 다시 반등을 해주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모든 상승분을 현재 앗아가면서 정말 이런 폭락장 속에서 다들 이 숙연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오늘 이 십이 퍼센트 주가가 빠지면서 정말 이 산일전기 관련한 특별한 악재 없이 주가가 오늘 빠졌었고요. 현재 시점에 흔들리실 수밖에 없는 우리 주님들께서 제가 우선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현재 시점은 이 매도를 고민하실 때가 전혀 아닙니다. 지금은 이 저점 매수가 가능한 이런 매수 타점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. 이 산일전기는 발빠르게 회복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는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네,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 여러분들의 통장 장조, 잔고에 이 계좌 수익을 양봉 전환으로 정말 크게 전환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나타났기 때문에 현재 시점은 이 명확한 타점을 이용해서 발빠른 대응, 이 발빠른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주가가 왜, 왜 빠지고 있고 이 미국 경제 침체를 우려하면서 이 실망 매물들이 쏟아지면서 미국 시장을 비롯해 이 국내 시장이 전체가 현재 박살나고 있는데요. 여기에 대한 제가 이 디테일한 이유와 앞으로 이 시장 흐름 전망까지 오늘 명확하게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. 네, 현재 기사를 보시면 네, 이 고용 쇼크, 네, 이 고용 쇼크 에이아이, 이 에이아이 거품론, 현재 미국 실업률이 네, 삼 년 만에 사 점 삼 퍼센트 최고치를 이르렀고요. 이 빅테크 현재 이 공포 침체가, 공포 침체가 확산되며 현재 이 추락하고 있는 이런 글로벌 증시를 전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미국을 비롯해서 이 국내 주식마저, 네, 국내 증시마저 현재 다 주가가 빠지고 있는 이런 상태고요. 현재 이 금융시장에서는 이 파월 연준에서 이 금리 인하 시기를 현재 이 놓쳤다라는 이런 금리 인하 실기론에 대한 여론이 반발치면서 이 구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증폭될 것으로 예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지난 삼 년간 이 고금리 기간에는 이 미국 경제 지표의 악화가 오히려 이 주식시장의 호재로 네, 작용됐었지만요. 현재 시점은, 현재 시점은 이 파월 연준이 이 금리를 서둘러서 이 낮춰야 할 정도로 미국 경제가 심각하게 좋지 않다면서 이 골드만삭스와 이 시티은행 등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이 구월 십팔일 네, 이 구월 십팔일 이 에프오엠씨, 이 에프오엠씨에서 미국 금지 기준금리를 이 영 점 이오 포인트가 아니라 이 영 점 오 포인트 내리는 이런 빅 컷, 네, 빅 컷, 이 빅 컷에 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으면서 이 소상공인 또는 이 저소득 소비자 등 금리 민감 계층이 현재 고통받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 이 명확한 금리를 인하하겠다라는 이 확신을 달라라고 현재 엄청난 목소리를 우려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 구월 십팔일 이 에프오엠씨를 통해서 금리 인하는 현재 확정된 셈이나 네, 다름이 없고요. 현재 이 영 점 이 포인트가 아닌 이 영 점 오 포인트 금리 가능성까지 이렇게 추가 가능성 제기되면서 이 미국 경기 침체 발빠른 대응 방안이 현재 진짜 정말로 필요한 시점이란 겁니다. 이렇게 며칠 사이에 엄청난 이 주가 하락을 전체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. 뭐 다들 아시다시피 실적이 크게 줄어들고 뭐 악재가 터져나온 이런 상황이라기보다는 전세적인 이 시장 자체 하락세를 굉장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국내 주가에 모두 반영이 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란 거죠. 그래서 이 미국 시장이 굉장히 크게 이 주가 낙폭, 이 폭락을 하고 있으니까요. 따라서 이 국내 주식도 폭락을 하고 있고, 이러한 상황이 단지 경제 침체를 우려한 이런 걱정 속에서 이 쏟아지는 이 실망 매물들이 현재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란 거죠. 오히려 이 주주님들이 봐오시는 호재와 재료들 또한 이 주가에 반영되지 않는 이유는 이 경제 침체 우려 속에 이 쏟아지는 이런 실망 매물 때문에 주가에 반영되지 현재 못하고요. 오히려 하락과 수급 이탈이 발생하고 있는 이러한 이유가 되겠습니다. 이렇기 때문에 현재 미국 파월 연준은 발빠르게 이 대책을, 네, 이 대책을 마련해 갈 거고요. 경계 침체, 이 경기 침체 가능성을 조기 막기 위해서 더 빨리 움직이면서 올해 남은 이 세 번의, 이 세 번의 에프오엠씨를 통해서 금리 인하 삼 회를 이 빅 컷, 이 빅 컷을 통해서 발빠른 악재를 해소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란 겁니다. 분명 여기에 따른 회복세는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. 이 미국 증시 회복부터 먼저 하고 이 국내 증시까지 악재가 해소되면서 이 주가 반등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오늘 이렇게 너무나도 과대낙폭 주가 급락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지만 이렇게 현재 산일전기 주가는 싸게 줄 때 먹어야 됩니다. 이런 구간에서 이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, 이렇게 싸게 줄 때 먹어야 된다는 거고요. 이 미국 경기 침체 우려로 국내 시장 전체를 오늘 흔들면서 이 저점 매수 기회는 이렇게 나타나줬었고 과대낙폭에 대한 이 되돌림 반등은 빠르게 나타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이 구월 십팔일 에프오엠씨를 통해서 금리 인하는 현재 확정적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이 외인들 자금이 추가적으로 유입이 될 수밖에 없을 거고요. 그리고 이미 이 구월 전부터 금리 인하가 확정 발표 전부터 이 기대감 반등은 정말 크게 나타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.
자, 그리고 이 칠월 이십구일, 네, 이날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요. 네, 칠월 이십구일 이 이십사 퍼센트 주가 반등하면서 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이 터져줬었던 이 시초가 있잖아요. 이 시초가 밑으로는 현재 떨어지지 않은 채 이 가격 방어 라인, 이 지지 라인이 사만 천 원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이 다른 종목보다 우선적으로 이 되돌림 반등이 현재 빠르게 나타날 것으로 보이고 있고, 오늘은 정말 거래량 없이 주가를 뺐었다라는 걸 네, 나타나고 있는데요. 자, 보시면 거래량이 현저히 작다. 이 작은 거래량으로 오늘 주가를 매우 많이 뺐다. 오늘은 이렇게 정말 이 개미 주주 털기를 동반하기 위함과 이 거래량 없이 이 거래량 없이 흔들기를 통해서 주가를 뺐다라는 걸 이 매매 동향을 통해서 좀 함께 좀 보실 건데요. 자, 우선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함께 좀 보실 건데, 자, 우선 오늘 이 개인들이 삼천팔백 주 이상 이 순매도를 진행을 했고요. 그리고 외인, 기관, 보험, 투신, 연기금, 사모펀드까지 순매수로 이렇게 진행을 한 걸 보실 수가 있죠. 이 코스피 상장 이후에 이 거래량을 함께 좀 보시면, 자, 보시면 이 거래량을 좀 주목해 보십시오. 네, 이 코스피 상장 이후 첫 거래 이후부터 이 제일 작은 이 거래량을 현재 기록을 했지만 누군가가 이 크게 이탈한 흔적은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증권사별 매매 동향까지 좀 보실 건데요. 자, 증권사별 매매 동향 보시면 엔에이치투자증권이 만 육천오백 주 순매도를 했고요. 이 삼성에서 만 삼천 주, 키움증권이 만 이천 주 순매도를 했고, 그리고 미래에셋에서 사만 육천 주 순매수를 했고요. 케이비증권에서 이만 팔천 주를 이 순매수를 했습니다. 이렇게 현재 이 증권사 측도 순매수를 누군가가 압도적으로 했거나 이 순매도를 압도적으로 했거나 이런 특별한 거래량이 없다. 이런 거래량이 없이 주가가 오늘 빠졌기 때문에 이 발빠른 회복세, 이 발빠른 회복세로 주가 반등은 나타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. 이렇게 주가와 차트는 속일 수 있어도 이 거래량, 이런 거래량은 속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. 이렇게 미국 경기 침체에 대한 발빠른 조치와 그리고 이 금리 인하 기대감, 그리고 이 과대낙폭에 대한 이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. 하지만 현재는 이렇게 이 과대낙폭이 나왔고 이 주가가 빠진 만큼 반등이 단기간 내에 나타나더라도 현재 시점은 이 충분히 흔들리실 수밖에 없으실 이런 시점일 거고요. 주가가 빠져도 너무 많이 빠져버린 상태에서 이 공포 패닉셀이 연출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렇게 지금 어떻게 해야 하나 하면서 이 차트만 들여다보고 현재 계실 텐데요. 현재 시점에 우리 주님들께 우선 꼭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구간은 우리가 정말 이 어떻게 네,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의 통장 잔고를 지키기 위해서 이 대응의 영역이 너무나 이런 필요한 시점인 거고요. 이렇게 쏟아지는 악재 속에서 저점 매수가 가능한 이런 타점은 현재 나오고 있고, 단기적인 미국 대책 마련과 함께 이 기술적 반등이 나타나면서 이 구월 이전 이루어질 수 있는 이 구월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부터 주가는 정말 크게 이 불소식에는 나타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그래서 현재는 이 매도를 해야 하나 두 손 두 발 내려놓으실 때가 전혀 아니라는 거고요. 이 디테일한 네, 이 디테일한 재료 분석 그리고 이 차트 분석이 필요한 현재 이런 시점이고, 명확한 매수가 매도가 이 저점 매수가 가능한 이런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이런 주가 방향성이 현재는 확실하게 동반돼야 되는 이런 시기입니다. 그러니까 현재 시점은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러분들의 제가 이 명확한 방향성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려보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의 이 저점 매수 기회와 이 추가 매수를 통해서 양봉 전환으로 가능할 수밖에 없는 이런 기회를 이 산일전기 주주시라면 현재 시점에 꼭 필요한 이런 대응 방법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 산일전기에 대한 명확한 목표가, 내가 고점에서 매도하고 싶고 단기적으로 수익도 보고 싶고 이 종목으로 정말 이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제가 이 여의도 증권사 전문가들과 함께 논의를 통해 올해까지 예측하고 있는 이 산일전기에 대한 최종 목표가 시나리오 자료, 이 긴급 대응 전략 보고서를 제가 공유해 드릴 건데요. 이 자료에는 이 반등 예측 시기, 이 날짜와 그리고 이 단기적인 목표가, 이 금액, 그리고 이 최종적인 목표가, 이 최종 목표가까지 담겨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추가적인 이슈와 호재 내용들을 기업 분석, 재료 분석으로 남겨놨기 때문에 눈으로 보시기가 정말 쉽다. 정말 쉽다라는 거고요. 네, 상단의 번호로 산일, 산일 두 글자 남겨주신 주님들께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받아보시길 바라겠고, 늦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정말 크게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정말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 여러분들의 통장 잔고 증대와 계좌 수익을 크게 보실 수 있는 네, 마지막 기회가 될 테니까요. 이 산일전기 주주시라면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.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삼칠오 삼구팔구 번호로 네, 산일, 산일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, 응원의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고요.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